오늘은 리퍼의 낫을 들고 왔어. 핵방망이 패치되고 수소폭탄급 낫버그가 또 있어. 낫버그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다룰게. 기대해줘. 리퍼의 낫은 raid에서 3% 확률로 drop되는 자물쇠를 가지고 리퍼 코인 1000개를 모아서 raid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어. 리퍼 raid에서 drop되는 모자와 raid 상점에서 파는 스카프를 착용하면 리퍼 코스프레를 할 수 있어. 그리고 이렇게 둥둥 떠다녀. 로벅스로 판매하는 무기 효과를 착용하면 이렇게 돼. 이번엔 의상 효과까지 나왔어. 모두 착용하면 이렇게 돼. 그럼 이제 성능을 보자. Let's go. 일반 공격. 공속과 범위는 좋은데 공격력은 그럭저럭. Z 스킬. 전방으로 검기를 날려. X 스킬. 무슨 궁극기인 줄 알았어. 범위와 공격력이 궁극기급이야. 지속시간도 엄청나. C 스킬. 범위와 공격력이 궁극기급이야. V 스킬. 수많은 리퍼들이 폭격을 가해. 자간다 궁극기. 리퍼의 낫은 궁극기가 3개라고 해도 될 정도로 스킬이 좋아. 이것보다 더 좋은 무기 만들 수 있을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누르면 득템함.